육 일 지방선거, 지역별 선거 구도와 후보자들의 공약을 살펴보는 순서, 오늘은 봉화군수 선거를 짚어봅니다. 봉화군수 선거는 더불어민주당 김남수, 국민의힘 박현국, 무소속 이봉진 이렇게 삼자 구도로 치러집니다.
현직 군수가 뇌물수수 등으로 재판 중이어서 불출마하는데요. 보수세가 국민의힘으로 결집할지 아니면 민주당이나 무소속의 새 인물이 약진할지 주목됩니다. 김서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엄태항 현 군수의 불출마로 무주공산이 된 봉화군수 선거에는 더불어민주당, 국민의힘, 무소속 후보 세 명이 경쟁하고 있습니다. 세 후보 모두 인구 소멸, 어려운 농촌 경제 해결을 봉화의 주요 현안으로 꼽았습니다. 우선 봉화에서 처음으로 민주당 군수 후보로 나선 김남수 후보. 현 군수의 송사로 침체된 군정을 청산하고 그동안 소외되었던 목소리를 정책에 반영하겠다는 각오입니다.
정직한 후보여야 되고 깨끗한 후보여야 됩니다. 측근이나 본인의 이익에 휘둘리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 제 지식과 경험을 바치겠다는 생각으로 이 자리에 선 겁니다.
군민이 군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주민자치조례 제정, 청년 부군수제 도입, 그리고 일군 이읍체제, 농촌주민 기본소득제, 새마을 지도자와 부녀회장 월급제 등을 약속했습니다. 군수선거에 다섯 번째 도전한 끝에 국민의힘 공천을 따낸 박현국 후보. 지난 이십여 년간 이미 자격을 검증받았다며 무엇보다 농촌소득을 증대시키는 데 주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굽은 나무가 고향 산천을 지킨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도의원 재선 팔 년의 경륜으로 봉화의 군정을 이제는 맡아볼 수 있는 정도로 무르익었다고 생각합니다.
봉화형 스마트팜 기반 조성, 경북 외국인 농촌 일자리 중개센터 분원 설립, 백두대간 야생화 생태원과 테마형 주택단지 조성 확대 등을 공약했습니다. 농산물 유통 마케팅 경력을 기반으로 봉화라는 브랜드 이미지를 제고하겠다고 나선 무소속 이봉진 후보. 양당 후보의 대규모 건설 사업 공약을 탈피해 군민 밀착형 정책을 펴겠다는 각오입니다.
공약을 보면 전부 다 건설이에요, 건설. 봉화는 농민이 칠십 퍼센트고 상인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서 농민과 상인을 잘 살게 하는 것. 그것이 제 목표입니다.
봉화 대표 특산물 개발, 자생식물 특구 등 청정 봉화 이미지 제고, 청년 자립 지원, 학생 참여 예산제 도입 등도 공약했습니다. MBC 뉴스 김서현입니다.